안녕하세요. 신사숙녀 그리고 빡빡이 형제 여러분, 에어소프트 전문 리뷰어 멘탈왕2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추석을 맞아 예전에 받아놓고 여태 촬영하지 않은 제품들 몰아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물건은 삼성교재 스콜피온이 아니라 수정탄 VZ61 스콜피온 기관단총입니다. 물론 전동건이고 여기 기관단총? 기관권총? PDW? 아, 이게 좀 애매한 녀석이죠. 전동건인데 상당히 저렴해가지고 단종된 에어코킹인데 올드 건이라고 올려치기 된 그런 <laughs> 가격이랑 비슷할 것입니다. 물론 저는 어떤 친절하신 분께서 리뷰를 위해서 거저나 다름없는 가격으로 중고로 양도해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함께 리뷰를 했고요. 받은 지는 솔직히 꽤 돼. 한 7월 초에 받았는데 여태 안 찍고 있었습니다. 딴 거 먼저 하느라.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수정탄 스콜피온을 메인으로 리뷰하되 삼성교재 후기형 스콜피온과 비교를 하면서 분량을 챙기려고 합니다. 아무튼 박스 아트부터 볼게요. 파란색 스콜피온에 드럼 탄창이 장착된 모습을 어필하고 있군요. 옆에는 빨간색 버전도 있어. <laughs> 아, 근데 야, 뒤는 또 이게 빨간색 표지네. <laughs> 아무래도 중국에서 공안 눈치 보느라 이렇게 만든 것 같고요. 우리는 완전히 완구예요. 우리 절대 총 아니에요. 잡아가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중국어가 없고 영어로만 적혀있는 걸 보니까 수출용을 염두로 둔 것 같습니다. 나이는 14세 이상 사용가 추천이고요. 언박싱을 하면 짜잔! 나름 신경 썼네요. 스펀지가 한 장 들어가 있고, 그리고 검은색 스콜피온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아니, 박스에는 검은색 옵션이 없는데. <laughs> 그리고 알기 편하도록 영어로 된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는데, 사실 이거 봤으면 다 본 거예요. 스포일러 방지를 위해서 덮고, 본체 외에는 20발 탄창과 드럼 탄창이 있고 11.1mm 배터리와 드라이버가 있는데, 별렌치 드라이버? 이거 어떻어? 그리고 보안경. 아, 이게 <laughs> 되게 좋은 건 아니고 수정탄 정도는 가볍게 막아주겠는데, 고탄속의 성인용 에어소프트 게임에서는 사용이 좀 어려울 수 있다, 위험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되게 가볍긴 한데 못 쓰겠다. 이거 어지러워. 얘는 버리고. 아, 근데 충전기는 이너폼 뒷면에 이렇게 잘 있습니다. 얘는 수정탄이네. 일단 그럼 미리 충전해 둘게요. 자, 이제 드디어 본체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스콜피온의 실루엣은 잘 표현이 되었는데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또 의외로 재밌습니다. 이게 분명 뿌리는 마루에서 출발한 게 맞습니다. 기어박스는 마루이의 마이크로 기어박스를 수정탄 스타일로 카피한 물건이고요. 하부 레일은 마루이 스콜피온 전동건의 구성품처럼 장착이 되었죠. 심지어 드럼 탄창도 마루이 스콜피온 전동건의 옵션이었습니다. 배터리를 장착하는 부분도 당연히 그립 아래입니다. 실총에는 발사 조절 장치가 들어있지만 실질적으로 배터리를 넣을 공간은 여기밖에 없어요. 하지만 마루이 스콜피온 전동건을 참조했지만 사실상 새로운 금형이었습니다. 차이점을 보자면 가장 큰 거는 좌우 접합식의 제품이 되었다는 거죠. 오른쪽 면에 나사가 전부 몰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 육각나사야. <laughs> 나름의 고급화를 노린 걸까요? 이렇게 좌우 접합식 제품이 되면서 상하 분리 기능은 생략되었습니다. 여기는 핀이 더미가 되었죠. 재밌게도 마루이 에어코킹 스콜피온을 카피한 삼성교재 스콜피온과 비교해봐도 디테일과 나사구멍 위치가 다릅니다. 그럼 디테일부터 볼까요? 수정탄은 마루이 전동건과 실총처럼 요 끝부분에 요철이 나 있어가지고 견착이라든가 사격 중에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에어코킹에서 생략된 부분과는 꽤 큰 차이죠. 요 위에 생략된 요 파츠도 차이가 있죠. 요 두꺼운 부분도 재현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개머리판은 요총의 유일한 메탈 파츠입니다. 리시버에 개머리판 끼워지는 어댑터 부분은 실총 마루이 제품과는 다르게 에어코킹 제품처럼 일자형으로 단순화되었습니다. 총열을 볼까요? 나름 metal inner barrel이 장착되었군요. 심지어 아우터 배럴에 튀어나온 이 부분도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코킹에는 생략된 부분이었거든요. 아니 근데 이건 뭐야? 왜 달려있는 거야? 단점 찾았다. 실총과는 다르게 selector가 20, 0, 1 이게 아니라 0, 20, 1 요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아, 좀 아쉽긴 한데 구조상 어쩔 수 없나? 아니 근데 마루이도 20, 0, 1로 됐을 텐데 제조사 역량의 차이다 생각을 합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아쉽긴 한데 selector는 딱딱 끊어지는 맛이 있습니다. 살짝 힘을 줘야 되죠. 방아쇠울은 철판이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만들다 보니까 좀 두껍게 성형이 된 것 같아요. 오, 나름 볼트 스탑 버튼도 몰드로나마 재현을 해놨군요. 눌리진 않아요. 나름 또 이런 작은 요철 부품까지 전부 신경을 좀 썼네요. 그립 아래쪽은 에어코킹과는 다르게 실총처럼 좀 심플합니다. 그렇다면 이 부품의 용도는 뭐지? 구멍도 안 뚫려 있어가지고 sling이 장착될 것 같진 않은데 이거 용도 아는 사람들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가늠쇠울은 마루이 전동과는 다르게 철판이 접혀있는 그런 디자인은 아니고요. 에어코킹처럼 통짜 플라스틱입니다. 개머리판을 접은 채로 고정할 수 있는 기능을 겸합니다. 가는쇠는 특유의 모양이 잘 재현되었습니다. 실총에는 가늠자 아래에는 빨간 점이 있는데 여긴 없네요. 요거는 마루이도 생략한 부분인데 왜 존재하는 건지는 모르겠네요. 이것도 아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단점을 하나 더 찾았습니다. 펼친 다음에는 개머리판을 고정시킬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는 에어코킹도 공유하는 똑같은 문제인데요. 아니 이거 전부 신금형으로 만들 때 요것도 그냥 같이 만들어주면 되잖아. 여기 두 칸 하나 파줘서 누른 채로 딸깍하고 접히면 되잖아. 이걸 뭐 어렵다고 안 해. 홈 하나 파주는 게 그렇게 어렵다냐? 어? 진짜 좀 의외의 부분이었고, 그래도 펼친 다음에는 이게 마찰력으로 고정이 돼 있어가지고 에어코킹처럼 흐느적거리지는 않습니다. 아, 다행이죠. 이제 각인을 살펴볼게요. 먼저 가늠자 쪽에는 실총처럼 75m, 150m 이게 적혀있진 않아요. 뭐 그거는 에어코킹도 마찬가지지만요. 아니 근데 왜 구멍 차이가 없냐. <laughs> 또 왼쪽 면에는 총번 각인이 간단하게 있는데 다른 쪽 면에는 딱 뭐 각인이랄 게 없고, 실총 같은 경우는 요 아래쪽에 총번이랑 짜잘한 각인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또 없네. 생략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래까지 각인을 만드는 게 그게 더 신기한 거 아닌가? 아무튼 레일은 나사 하나로 분해가 가능합니다. 실총 스콜피온 중에서는 SA361처럼 레일이 달려있는 버전도 있는데 그거는 32 구경이 아니라 9mm 버전이기 때문에 좀 다르죠. 모양도 다르고. 아무튼 저는 총에 대해서는 원리주의자니까 레일을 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더 자연스럽지 않아? <laughs> 아무튼 레일은 떼고, 이왕 이렇게 되는데 무게는 한번 재볼까? 배터리를 빼고 빈 탄창 기준으로 527g, 레일 포함하면은 540g, 실총의 1300g보다는 많이 가볍습니다. 길이를 재면은 실총이 270mm라고 하는데, 어? 진짜 270mm야? 올, 1대1 사이즈인가? 개머리판 펴서는 520mm 정도 합니다. 실총이 517mm 정도 한다고 하니까 얼추 비슷하네요. 충분히 충전이 되니까 이제 충전기에 불이 들어오지 않네요. 그럼 이제 배터리를 넣어볼까요? 그립 아래 레버를 왼쪽으로 살짝 돌리면은 잠금 장치가 해제됩니다. 네, 아유, 이렇게 당겨야 돼 또. 이제 배터리를 구겨놓고, 이게 잘 구겨놔야 돼. 이게 어려워. 커넥터 연결하고 이 전선을 찝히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뚜껑을 닫아줍니다. 봉인! 좋아요. 11.1mm의 빠른 반응 속도가 인상 깊고요. 당기다 말면 살짝 걸리네. 그때 한 번 더 당기면 두 발이 쏴집니다. 당기다 말지 말고 끝까지 당겨야 돼. 연발. 좋아요. 전동건은 특히 연발 쏜 다음에는 항상 마지막에 단발 쏘는 습관을 들이고, 네, 이제 미리 불려둔 수정탄을 넣어볼까요? 가능하면 이렇게 깔때기가 있는 게 편하겠죠. 야, 무슨 연어알 같아. 아, 다 튕겨나간다. 아, 기본 탄창이 공간이 좀 좁네. 몇 발 못 들어가네. 그렇고 드럼 탄창은 <laughs> 이렇게 돌리면 여기 구멍이 나와요. 아우 씨, 너무 탄성 너무 좋아. 씨, 다 도망가. 아, 수정탄은 한 미지근한 물에서 1시간 넘게 좀 불렸고요. 중간중간 보면서 이 물을 빨아들이니까 물이 부족하지 않은가, 수면 위로 수정탄이 튀어나오지 않았나 체크하면서 물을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꽉 채웠나 보다. 아, 물론 이 급탄시키면은 이만큼 관을 또 따라가니까 많이 비어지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장전을 하고, 장전. 탄창 장전 후에 장전 손잡이 끝까지 당기면은 탄창 속의 모터가 돌면서 총알을 약실적으로 올려줍니다. 소리가 달라졌지. 그만두고 생각해볼까? 으악! 엄청 튀네. 이게 수정탄을 쏘면은 비비탄이 막 굴러다니진 않는데 이게 대신에 깨지면서 엄청 작은 가루들로 바뀝니다. 물론 그게 이제 냅두면은 수분이 날아가면서 눈에 보이지도 않는 초미세 입자로 변하긴 하는데, 빗자루질을 하거나 진공청소기로 밀면은 그냥 끝나는 먼지 수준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 최소한 비비탄이 굴러다니진 않으니까 그보단 낫다. 그리고 총알을 탄창에 충분히 꽉 채워준 다음에 소리가 바뀔 때까지 충분히 당겨줘야 급탄이 정상적으로 되기 때문에 수정탄 총들은 충분한 준비를 안 해놓고 총알이 안 나가요 불량이 이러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쏴볼까요?
아유, 짧은 총열이지만 재밌게 사역하고 왔습니다. 이게 커스텀 거리가 크게 대단할 거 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엔. 해봤자 그립을 갈색으로 칠한다든가, 뭐 메탈기어 솔리드처럼 하단 레일에다가 레이저를 단다든가, 뭐 그 정도? 이게 총이 되게 작다 보니까 요렇게 수직 그립을 달아볼라 했었는데 너무 간섭되더라고. 개머리판도 간섭돼, 탄창에도 간섭돼. 그래가지고 아, 수직 그립은 포기하자, 그냥 레이저 용도로 쓰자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면 또 뭐 대한민국에 말할 수 없는 뭐 특수부대에서 일부 사용하듯이 이따만한 소음기를 장착하고 싶었으나 그거는 스콜피온 전용 소음기가 시중에 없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희귀하니까 포기하고요. 이런 더코컴퍼니 캔 안에 나사산이 있잖아. 요거를 요 부분에 억지로 꽉 물려서 돌리고 하면은 나사산 탭이 생기긴 하겠는데 글쎄 <laughs> 실총 고증과는 또 다르니까 패스토록 하고, 아니면 아예 북괴군 무장공비처럼 개머리판을 제거하고 요 부분에다가 멜빵을 달아가지고 바로 이게 기관권총에 쏠 수 있게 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다. 아무튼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스콜피온 fanboy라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체코 스타일 이런 세련된 디자인은 2023년에도 먹히는 것 같습니다. 한 줄로 평가하자면은 에어코킹과 고가인 전동건의 하이브리드라고 느꼈습니다. 좌우 접합은 마루이 에어코킹 카피 그거고, 기어박스는 마루이 전동건 <laughs> 마이크로 기박이고요. 단점으로는 selector의 순서가 실총과 다르고 에콕처럼 개머리판이 고정이 안 된다는 게 좀 아쉽긴 해요. 마찰력으로 고정되긴 하는데 견착을 했을 때 미끄러지거나 접히진 않아서 좀 다행이긴 한데, 대신에 가격이 착하지요. 에어코킹 단종돼서 구하기도 힘들 뿐더러 외형적인 면으로도 아쉬운 게 좀 많은데, 차라리 배송비 포함해서 7만원대인 이 제품이 보기에도 그나마 좀 더 낫습니다. 더 쉽게 구하기도 하고요. 옛날 진공이나 왜 그런 카피품들은 이제 씨가 말라가지고 시중에 찾아볼 수도 없을 뿐더러 직구해도 이제 15만원 넘을걸 최소? 총포협비 포함해서 한 20만원 하지 않을까? 마루이 전동건은 와씨 이게 뭐야, 국내에서 50만원에 가까워. 와, 뭐야 이거 진짜. 아 근데 해외가도 30만원 하네. 직구 비용이 붙으면은 그래 씨발 비슷하다. 아니 난 이해가 안 가. 이런 총이 비주류지? 뭐 더 좋은 에어코킹이라든가 뭐 전동건, 가스가 이렇게 좀 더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M4급은 아니어도 AK 수준까지는 <laughs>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아니 하다못해 무동력 탄피 배출 총으로도 이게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구조상 이게 어렵지가 않아요. 탄창 위에 바로 탄피 배출구 있고 깍 하면은 움직이고 얼마나 좋아. 아 그리고 유튜버 플라소님도 채널에 이 제품을 리뷰했었고 BB chamber conversion도 파일 올리셨다고 하니까 구매를 원하신 분들은 그 채널도 함께 참조를 하시고 컨버전도 도전해보세요. 아무튼 저는 원래부터 스콜피온을 원하던 사람으로서 너무나 만족스러우면서도 저처럼 이 특유의 디자인에 매료되신 분들은 네이버 스토어 청년신연구소에서 주문 가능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에피소드 봐주셔서 고맙고 항상 총 많이 사고 총 많이 쏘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뿅!